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블랙원 스튜디오의 블랙원입니다. 오늘 이 블랙원 스튜디오에 아주 특별한 손님들이 오셨는데요. 우리 폴러분들이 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요즘에 폴프로필 되게 많이 찍잖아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단체사진 포즈 이게 또 많이 없단 말이에요, 자료가. 그래서 우리 폴러분들이 4명이잖아요. 그래서 2명 거, 3명 거, 4명 거 이렇게 해서 폴프로필 포즈를 알려주신다고 합니다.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? 따라할 수 있으려나? 따라해보러 갑시다.
그리고 언니 왼발 한 발 들고, 그렇지. 이게 훨씬 낫다.
됐어요? 돌아간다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언니 내리고.
와, <laughs> 대단합니다. 폴 프로필을 이제 찍으려고 하시는 폴러분들께 조언 한마디 해주자면 뭐가 있을까요?
아침밥을 잘 먹고 오기?
아, 이거 필수입니다. 커피, 젤리.
네, 당이 떨어질 수도 있어서
당 필수.
오늘 해보니까 어땠어요?
힘들지만 엄청 재밌었고 그냥 돌아가면서 계속 찍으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막 긴장되지도 않고 그냥 재밌게 놀다 가는 느낌이었어요.
그럼 우리는 나중에 6명, 7명 모였을 때, 사람 더 많이 모였을 때 또 다른 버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